어떤 거 보면 감자 굳이 순칠 필요 없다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요. 감자 순 쳐주세요. 감자밭에 왔습니다. 냉해 하나 없이 굉장히 좋죠, 상태가요. 이제 순치기도 다 해주셨고요. 그러니까 감자가 나면 이렇게 잎이 여러 개가 나와요. 그럼 왜 해주는 게 좋냐면 광합성을 많이 해주기 때문에 그 영양분이 열매로 구근으로 가기 좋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데, 그 말도 뭐 일리는 있을 수는 있겠지만요. 얘가 영양성분에서 신진대사를 한다고 했을 때 만약에 잎이 많았다고 생각하세요. 그러면 광합성 양에서 과당이 만들어져 뿌리로 가는 건 일반적인 것이지만, 얘가 또 뿌리에서 그만큼 얘네들을 하기 위한 영양분을 또 줘야 한단 말이에요. 그러면 결국은 밑에 있는 구가 커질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잎은 순치기를 반드시 해주시고요. 순들이, 이런 줄기들이 너무 많이 올라오지 않게 그렇게 해주세요. 해주시고요. 냉해도 안 익고 상태도 좋고 색깔도 좋죠. 여기는 지금 기본으로 양자 흑속세상 슈퍼 옥토로, 그 다음에 청옥가루까지, 그리고 이제 기비로 원예용 복합비료 요걸 넣었어요. 지난주에 풀빅 아미노를 또 여기다 해줬어요. 성장 속도, 잎 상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습니다. 좋은 것만 하는 게 아니고요. 좀 딸리는 것도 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좀 딸리지만 여기 이제 올라오는 굵기라든지 잎 상태도 보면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감자 농사의 필수적인 거, 잎순 정리를 꼭 해줘라. 두 순 정도만 하고요. 나머지는 다 따내도 상관이 없습니다. 잘 자라고요. 구근이 최소한 7개에서 8개까지는 크고 보통 15개까지도 달릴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뭐 어떻게 됐다 어떻게 됐다 보시면 아실 거예요. 제가 이제 꾸준히 와서 이거 보고 수확할 때까지 다 보실 거니까요.